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파일 클릭한 다음에 새로 만들기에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원점에서 XY 평면, 그 다음에 초스피드로 만들 거니까요. 혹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잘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사각형 그리신 다음에 여기 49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쪽은 23을 잡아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호 기능을 써가지고 초록색 말고 살짝 왼쪽으로 와서, 살짝 오른쪽으로 와서 잡아주시고 33을 찍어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좀 뜨는 부분은 접선 기능을 써가지고요. 여러분들 접선 기능 꼭 써야 됩니다. 이 선하고 여기랑 붙여주시면 돼요. 자, 그 상태에서 자, 여기부터 여기까지는요. 치수가 어떻게 되냐면은 17이 나오겠죠. 17. 그렇죠? 왜 17이 나오는지는 지난번에 했습니다. 아까. 그 다음에 여기 잡아주시고 자, 16만큼 돌출을 하시면 되고요. 그렇지? 그 다음에 밑에 쪽에 자, 여기는 6만큼, 그 다음에 여기도 6만큼 잡아주시면 돼요. 그렇죠? 자, 확인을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클릭한 다음에 형상 투영을 절단 모서리 투영으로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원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원의 크기는 6이시고 6입니다. 그 다음에 돌출 클릭해주고 반대편으로 뻥 뚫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작업은 평면 클릭한 다음에 왼쪽, 오른쪽 한번 클릭해 주시면 가운데가 뜨고요. 자, 클릭, 스케치 작성, F7번 누르면 단면이 슬라이스 됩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절단 모서리 투영 한번 눌러주시고 간격 띄우기 클릭해 주신 다음에 간격을 띄워주시고요. 얼마만큼? 5만큼. 그 다음에 연장을 클릭해주고 이쪽 선 가지고서 이쪽을 막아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치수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자, 왼편에 보면은 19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돌출을 클릭한 다음에 없앨 부분만 선택해 주면 돼요. 여기, 여기 선택해 주면 되겠죠. 대신에 양쪽을 대칭을 꼭 선택해 주신 다음에 절단, 절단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8만큼 절단해 주면 되겠죠. 그 다음 확인 누르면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렇죠? 가시성을 꺼주시고 위쪽에다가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. 자, 본인의 이름을 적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텍스트에다가 자, 차, 은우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크기는 5 정도가 적당한 것 같죠. 글씨체는 이쁜 걸로 해주세요. 저는 배달의 민족체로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끝은 아니고요. 돌출 갖다 이번엔 튀어나오게 만들어 볼게요. 이름을. 자, 돌출 기능 써서 이름을 선택하신 다음에 앞에 쪽으로 튀어나오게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거리값은 한 1 정도만 할게요. 그래야 이쁘니까. 자, 튀어나온 거 확인하고 확인 누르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그림입니다. 자, 일단 녹화는 끌게요.